같은 아이폰인데 수리비 팔천 원과 팔십만 원 차이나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 이유와 커피 한 잔 값으로 분실 수리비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쓰는 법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요즘 폰 가격이 진짜 어마어마하죠. 백만 원 넘는 휴대폰 혹시 보험 없이 쓰고 계신가요? 아나 보험 들걸 이 말 늦기 전에 예방할 수 있어요. 근데 종류가 너무 많아요. 쿠팡 안심케어, 삼성케어플러스, 애플케어플러스, 뭐가 좋은 건지 뭐가 나한테 맞는 건지 혼란스러우셨던 분들 계시죠? 휴대폰 직방에서 무엇을 쓰면 좋을지 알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험은 결국 보상 범위랑 자기 부담금이 핵심입니다. 첫 번째 삼성케어플러스, 최대 삼 년 보장, 분실과 파손 다 케어 가능합니다. 이십오 퍼센트 자기 부담금이 발생됩니다. 심지어 출장 수리까지 지원됩니다. 삼성폰 유저라면 거의 필수죠. 두 번째 애플케어플러스입니다. 최대 이 년 보장, 분실은 보상이 되지 않아요. 수리비는 낮지만 보험료가 삼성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애플 유저라면 고민되는 부분이 많죠. 마지막 쿠팡 안심케어 서비스, 쿠팡 구매자만 가입 가능합니다. 보상 횟수 무제한이고 자기 부담금도 낮습니다. 단 분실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가성비는 최고인데 분실 걱정 있으신 분들은 고민 필요하죠. 혹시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그럼 나는 뭐가 맞지? 라는 생각 드셨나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비교 도와드릴게요. 삼성 유저이고 출장 수리를 원한다면 삼성케어 플러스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내가 애플 유저이고 평소에 파손을 잘 내는 편이라면 애플케어 플러스를 추천해요. 참고로 아이폰 수리비가 기본 삼십만 원이 넘는데 애플케어 쓰시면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선에서 끝나요. 그러니 무조건 사용하세요. 보험료가 낮고 파손 보상 무제한을 원하신다면 쿠팡 안심케어를 추천드려요. 특히 학생이나 부모님 폰에는 가성비가 좋은 쿠팡 안심케어가 최고입니다. 여기서 질문드릴게요. 혹시 지금 본인 상황에 맞는 보험 하나 떠오르셨나요? 제가 알고 있는 사례 중 하나를 설명드리자면 보험 안 들었다가 아이폰 떨어뜨려서 수리비 칠십팔만 원 나왔습니다. 그때 엄청 후회하셨어요. 커피값 아끼려다 맥북값을 냈네요 라는 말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러니 꼭 가입하세요. 주의사항으로는 대부분 보험은 개통 후 육십 일 이내 가입 가능하고 출시된 지 이 년이 넘은 모델은 일반 보험 가입이 안되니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근데 보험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애초에 비싸게 개통했다면 보험이 무슨 소용일까요? 그래서 제가 진짜 강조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휴대폰은 싸게 투명하게 조건 제대로 보고 개통해야 합니다. 투명하고 조건이 좋은 개통 방법으로 저는 성지 개통을 추천드려요. 성지는 전국에 위치해 있고 공시와 보조금 두 개의 할인을 받아서 최대 백만 원 이상 할인받을 수 있어요. 현재 성지 매장에서 갤럭시 에스이십오와 최신 아이폰 시리즈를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합니다. 성지 방문하려면 휴대폰 직방 네이버 카페 통해 최종 할인 가격이 숫자로 적혀있는 시세표와 전국 성지 매장 위치할 수 있는 좌표 공유받아가세요. 현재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고 있고 최신폰 재고가 소진되면 다른 곳에서 백만 원 이상 더 비싸게 사야 됩니다. 전국 성지 매장 방문하고 싶다면 고정 댓글 참고하시거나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직방 검색해서 시세좌표 공유받아가세요.